올라오게 됐던 그 중심 5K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뭐 저희가 어떤 감탄사를 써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그 라운드와 집중력, 마지막에 이거 어떻게 됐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 1대3이었을 때 연장으로 끌고 갔던 그 라운드.
그때 다 죽었을 때 뭔가 이거 큰일 났다라는 <laughs> 생각보다는 갑자기 그 박상영 그 펜싱 선수의 할 수 있다가 떠오르더라고요.
네.
아.
그래가지고 계속 이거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지면 끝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더니 좀 약간 엄청 집중한 샷이 나온 것 같아요.
야.
와, SK 로시를 딱 한 방에 헤드로 딱 또 처리해버리고.
네. 그러니까요. 오늘 근데 경기 초반에 SK로시 선수에게 좀 많이 말렸잖아요. 근데 그때 좀 팀원들과 어떤 얘기를 좀 많이 하셨나요?
제가 좀 화를 많이 냈어요. 저희가 하려던 게 잘 안 되고 자꾸 실수하고 그래서 사실 경기력에서는 졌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근데 오늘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제 많은 팬 여러분들이 좀 오열 중이에요.
아, 지금.
채팅창에서. 그리고 그 뭐 우스갯소리로 되게, 되게 좋은 날이지만 오늘 뭐 그간의 모든 것들을 털어버릴 만한 오늘 경기를 보여준 것 같은데 본인 플레이 만족하시죠?
만족합니다. 근데 처음에 좀 팀적으로 잘 안 맞는 부분들이 있었어서 이런 거를 보완하지 못하면 다음 경기에서 무조건 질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
아.
근데 그게 바로 내일이잖아요.
음.
네네.
아.
아, 이거 오늘 또 내일도 이거 누통가,
그렇죠.
네, 맞습니다.
아, 이거 또 대혈전이 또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. 예.
근데 또 이 바이퍼에 대한 연구뿐만 아니라 버니 선수도 제트로 바꿔주면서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해왔는지 저희가 뭐 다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팬분들도 아마 좀 느끼실 것 같습니다.
예. 그러니까, 예.
노턴과의 경기를 좀 앞두고 있는데 뭐 물론 당연히 최선을 다한 멋진 경기를 보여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일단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
아, 그럼요, 하셔도 됩니다.
네.
그 버니가 제트로 이제 변경을 하면서 사실 1년 동안 레이즈만 하다가 제트를 진짜 거의 처음 하다시피 한 건데 연습한 결과에 좀 많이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버니가 손목이 좀 안 좋거든요, 요새.
네.
네.
아.
그래가지고 너무 막 저희 팀원들한테 뭐라고 하는 것보다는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요. 이거 중요한 얘기죠.
그렇죠. 예.
아, 그럼요.
예.
사실 뭐 근데 바인드에서는 뭐 SK로시 상대로 제트
아,
아
전혀 밀리지
그럼요.
오늘은 그러니까 그만큼
않았습니다.
예.
연습했다 정말 증명해 줬어요,
예.
그럼요.
예.
사실.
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지만 후회 없는 경기 위해서 또 잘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내일 경기 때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.